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금산에서 우리 교단의 목사님들과 모임이 있어서 모임을 갖고 남원 집으로 가다가 진안을 거쳐서 가게 되었는데 마이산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저 마이산을 볼 때마다 바위로 된 저 마이산, 당나귀 귀처럼 생긴 저 바위산을 볼 때마다 참으로 신기하게 생겼구나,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저 마이산을 유심히 보다가 하나님 말씀이 생각이 나서 잠시 멈춘 가운데 마이산을 배경 삼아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정국성TV 정국성 목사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계시록 말씀을 보게 되면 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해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을 주십니다. 교회 교회마다 필요한 생명의 말씀을 주시면서 꼭 하시는 말씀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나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이 교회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귀 있는 자들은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귀는 가지고 있지만은 듣기는 들어도 건성으로 듣는 사람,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버리는 사람, 오늘 하나님 말씀, 성령이 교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반드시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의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이 자체가 성령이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사야서에 기록되어진 말씀을 인용하실 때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보기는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듣기는 들어도 보기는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이유는 너희들 마음이 완악하고 강박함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오늘 성령이 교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나와 여러분의 심령이 완악하고 강박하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제대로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완악하고 강박한 마음을 회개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오니 나와 여러분의 심령이 완악하고 강박한 가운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완악한 심령을 가지고 있다면 그 완악한 심령을 하나님 앞에서 통회 자복 회개하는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완악한 마음을 드러내놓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통회 자복 회개하실 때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심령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에덴 동산에 하나님 말씀의 소리도 있습니다. 여자의 소리도 있습니다. 뱀이 유혹하는 사탄의 소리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생활 주변에 여자의 소리, 사탄의 소리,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소리도 있을 것인데 이 악한 시대 앞에서 우리는 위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위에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 귀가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여자의 소리, 사탄의 소리를 들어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세례 요한은 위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을 듣고 빈들에 수많은 심령들이 모여왔을 때 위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바울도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누구로부터 가르침과 배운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가운데 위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성령의 나타나심을 따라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이 소리 저 소리 생명 없는 소리가 홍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유튜브, 페이스북 이런 온라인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홍수를 이루고 있는데 정말로 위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주시는 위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위로 바울처럼 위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내 소리, 내 얘기, 세상 이야기 섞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을 위에서 들려주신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홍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위에서 들려주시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원색적인 십자가 복음의 말씀을 전하여야 될 것이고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심령과 귀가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